에이비엘바이오 주주 여러분 안녕하세요. 팔월 육일자 핵심 주가 분석 해드릴 상남 인사 드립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정말 중요한 핵심 일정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합니다. 오늘 말씀드리는 에이비엘바이오의 핵심 일정은요, 유튜브 최초로 여러분께 공개합니다. 유튜브 최초로 여기에 대한 모멘텀과 앞으로의 주가 전망을 확실하게 말씀드릴게요. 이천이십오년 일월 이십일일 에이비엘바이오의 주가가요, 이만 원, 삼만 원일 때도 여러분께 급락하는 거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매수합시다 라고 방송해드렸어요. 당시에 주가 이만 원, 삼만 원이었고요. 주가는 폭등이 나왔죠. 얼마 전 유월 삼십일 영상에서도요, 여러분께 아직 덜 올랐습니다. 다시 매수할게요 라고 방송해드렸고, 마찬가지로 육만 칠천이백 원에서 매수 방송해드렸는데요. 제가 매수를 할 때는요, 맞아요, 노란색 다이아 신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칠월 이일에는 맞아요, 앞으로 이 일정 때문에 주가가 올라가고 조정이 나올 거다라고요. 한 달 전부터 여러분의 주가 전략을 위해서요, 왜 올라가게 되는지, 올라가고 나서 왜 조정을 받는지 그 날짜까지 여러분께 세부적으로 전략을 제시해 드렸는데요. 칠월 이십칠일이 그래서 너무나 중요했죠. 공교롭게도 또 이십칠일 뒤에는 추가 상장되는 일정까지 있었고요. 지금 에이비엘바이오 주가 매수하세요. 매수 꼭 하셔야 됩니다. 목표 주가 크게 보세요. 놀라운 수익이 나올 겁니다. 전부 다 이것 때문에요. 자, 본격적으로 출발해 보도록 할 건데요. 저한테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의 수익입니다. 여러분이 수익이 나셔서 문득 저를 한 번씩은 떠올리길 바래요. 그게 저한테 가장 의미 있는 일이거든요. 자, 에이비엘바이오 주가 폭등 외치면서 좋아요 버튼 눌러볼게요. 정말 중요한 이 내용을요, 많은 사람들이 알게 된다면 많은 사람들이 이걸 통해서요, 에이비엘바이오를 매수를 하게 될 것이고, 목표 주가를 크게 봐야 되는 이유도 알게 되면서요, 우리 주가 더 크게 올라가게 될 겁니다. 우리의 수익을 위해서 좋아요 버튼 꼭 한번 눌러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어, 중요한 일정은 바로 크게 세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ABL-301 일상 데이터, Grabody-B 초록 발표, 그리고 이어서 엠디에스 학회 일정, 이렇게 세 단계로 볼 수가 있는데요. 시기가 점점 다가오고 있습니다. 우선 최근에 에이비엘바이오의 주가가 로슈의 삼상 데이터 발표 이후에요, 주가가 조정을 받았고 우리가 다시 매수에 들어간 상황인데요. 오늘 흐름을 보시면 굉장히 재밌습니다. 개인 투자자분들이 매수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데 현명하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물론 이게 흥미롭다고 말씀드린 건 아니고요. 이 흐름을 보-, 어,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은 네, 모건 스탠리 매수하고 있습니다. 골드만삭스 조용하고요. 유비에스증권 조용하고요. 신한투자증권 점점 매수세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외국계 펀드사 중심으로 지금 에이비엘바이오 매수세가 조금씩 조금씩 유입이 되고 있고, 이렇게 유입이 되는 건 전부 다 이것 때문이에요. 먼저 ABL 삼공일 일상 데이터 중요하죠. 어, 이 일상 데이터는 사실상 이것만 기억하면 돼요. 임상 전 단계에서 사노피와 GSK 계약이 터졌었고요. 이제는 뭐요? 인간의 데이터, 인간에게 적용했을 때 과연 안전한지 그 안정성에 대해, 어, 대한 데이터가 나오는 겁니다. 실제로 사노피와의 계약은 전임상 단계에서 성사가 됐고요. 드디어 이제 파킨슨병 치료제가 Grabody-B 플랫폼, 이 플랫폼을 통해서 얼마나 안전하게 치료될 수 있는지를 확인하는 자리가 되기 때문에요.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valuation re-rating trigger가 되는 핵심 이벤트, 그 신호탄이 될 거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게 끝이 아니에요. 이 topline 결과를 바탕으로요. 바로 국제 파킨슨병 학회 일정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올 시월 달에는 엠디에스 학회 발표를 하게 되는데요. 학회 발표 이전에 대략 육 주 전에요. Grabody-B 기반의 초록을 발표하게 될 거예요. 초록 전문 공개 시점은 팔월 말에서 구월 달 예상이 되는데요. 그 전에 먼저 맞아요. 에이비엘 삼공일에 대한 임상 결과가 먼저 나와줘야겠죠. 순차적으로 이어지게 된다면, 자, 이런 일정들이 순차적으로 진행이 되면요. 순차적으로 진행이 되면요. 어, 사노피와 지에스케이와의 계약뿐만 아니라 다른 글로벌 제약사와의 추가 계약까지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요. 주가는 자연스럽게 올라가게 될 거예요. 무엇보다 최초로, 최초로 인간 데이터가 나오는 시점에 대한 부분이라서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초록은 요약만 사전에 공개하고요. 본문은 엠바고가 걸려 있어요. 본학회 개막 육 주 전에 초록이, 어, 초록이 게시가 되고요. 비비비의 통과율, 안정성 등이, 어, 헤드라인 통해서 일부 공개가 될 수 있어요. 본격적인 개막식은 올 시월입니다. 미국에서 열리게 되는데요. 당연히 파킨슨병에 대한 중요한 학회인 만큼 에브비부터 로슈, 유씨비까지 해외의 글로벌 제약사들이 모두 모여서요. 모두 총출동을 해서요. 최신 임상 업데이트를 집중 발표하고 확인하게 됩니다. 경쟁사 간의 비교 데이터를 파악하는 핵심 일정이기도 하고요. 또한 뇌투과 플랫폼이 얼마나 가치 있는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평가를 받게 되는 자리인 만큼 이 일정을 통해서 주가가 상승하고 하락하고를 반복하게 될 겁니다. 더 자세하게 이야기를 이어가 보도록 할 건데요. 영상을 시청하고 있다면 우리 영상 구독을 누르시고 좋아요 버튼 누르세요. 그리고 늘 말씀드리지만요. 항상 에이비엘바이오를 최저점에서 매수하고 최고점에서 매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영상 구독하시고 저한테 문자 남기세요. 문자를 남기면 말씀드렸듯이 이 일정들을 통해서요, 우리가 언제 올라가고 내려가는지를 세부적으로 예상하면서 남들보다 앞서서 올라가기 전에 매수하고 남들보다 앞서서 떨어지기 직전에 매도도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제가 여러분에게 단체 문자를 보내드릴 거거든요. 문자를 남기실 때는 칠삼칠일 칠사오사 여기로 에이비엘바이오라고 남기세요. 그러면 제가 에이비엘바이오 구독자라고 저장을 해서요, 제가 매수를 할 때 여러분께 단체 문자 보내드리고요. 매도할 때 마찬가지로 매도 문자 보내드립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요, 어, 중요한 세부 분석 추가로 해드릴 건데 이것까지 꼭 들어가셔야 됩니다. 이 일정을 바탕으로 세부 전략 말씀드릴게요. 하나만 말씀드릴게요. 그 전에 제가 여러분에게 수익을 내드린 건 저한테 정말 중요해요. 여러분에게도 수익은 중요하죠. 제게 여러분의 수익이 중요한 이유는요, 제게 가장 가치 있는 일은 바로 여러분이 수익을 내셔서 의미 있는 일들을 하시는 거예요. 이를테면 수익을 내서 수익금을 바탕으로 자녀 대학금 혹은 은퇴 설계자금, 필요한 또 일들에 사용을 하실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럼 그때가 됐을 때 문득 한 번은 저를 떠올리셨으면 좋겠어요. 상남이란 사람이 참 분석을 잘해줬다. 방송도 너무 도움됐고 문자까지 대응 잘해줘서 내가 그 사람 덕분에 그래도 조금이라도 더 크게 수익 낼 수 있었다 라고 하면서 한 번씩 기뻐하시고 웃으시면서 우리 채널 한 번씩 분석 내용 보러 오시면 돼요. 저한테 그게 너무나 값진 일이고 의미 있는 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수익을 그 누구보다 응원하고 이끌어 드리고 싶어요. 칠삼칠일 칠사오사 여기로 에이비엘바이오 남겨서 함께 수익 한번 시원하게 냅시다. 꼭 남기세요. 자, 그럼 투자 전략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팔월 달에 지금 우리가 에이비엘 삼공일에 대한 임상 일상 topline 발표를 기다리고 있죠. 여기에서 일단 전체적인 topline 발표가 나오는 것이고, 이를 바탕으로 엠디에스 학회 일정을 위해서요, 연구 결과에 대한 자료들을 제출하게 될 겁니다. 그럼 엠디에스에서 이제 초록 채택 여부를 결정하게 될 건데요. 그 또한 중요한 이벤트가 될 겁니다. 팔월 말부터 이제 구월 초가 되리라 예상을 하는데요. 일 차적으로는 삼공일에 대한 발표 보시고요. 그 다음에는 엠디에스 초록 채택에 대한 내용, 초록 채택 여부 내용 중요하겠죠. 그리고 학회 직전에 엠바고가 해, 어, 해제되지 않는지 이런 기대감 항상 맴돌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학회 직전에 엠바고가 해제되어서요, 중요한 내용들이 나오게 된다면 맞아요, 주가는 폭등하게 되겠죠. 그리고 이게 끝이 아닙니다. 당연히 엠디에스 학회 이후에는요, 글로벌 빅파마 추가 계약에 대한 가능성까지 있는데 이걸 순차적으로 세부 내용으로 메모해 놓으세요. 이걸 순차적으로 우리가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대응을 할 겁니다.
어, 지난 칠월 이일에도요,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렸던 칠월달 핵심 매매 전략 뭐였어요? 이 일정이 시작되기 전에 매수해야 된다. 이것 때문에 올라갈 거다. 그게 바로 세계 최대 치매학회 일정이었어요. 여러분 좋아요 누르고 계시죠? 댓글도 꼭 남기세요. 많은 분들이 봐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 주가 폭발적인 매수세 들어오고 더 높이 올라갑니다. 다른 전문가님들도 영상 많이 올리시는데요. 맞아요. 그분들 영상도 많이 많이 응원하세요. 우리 에이비엘바이오 다 같이 수익 냅시다. 아시겠죠? 자, 이때도 제가 말씀드렸어요. 세계 최대 치매학회 일정에서는 로슈의 트론티네맙이 발표가 된다. 이 내용 잠시 정리해드리면 로슈가 어, 간테네루맙을 단일항체를 개발하고 있었죠. 알츠하이머병 관련해서요. 근데 중간에 임상이 실패가 됐습니다. 뇌투과율이 문제가 됐고요. 그래서 로슈는 자체적으로 개발한 브레인 셔틀을 적용을 한 게 바로 트론티네맙인데요. 그게 지금 임상 삼 상으로 들어가면서요. 본격적으로 이제 상업화에 대한 가능성이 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뇌투과 플랫폼에 대한 가치가 계속해서 중요해지고 그에 따른 관련 기업들의 주가도 본격적인 상승 시기가 임박했다라는 거예요. 지금 시작에 불과합니다. 놀랍게도요. 물론 우리가 이만 원, 삼만 원대부터 매집을 했고 그 과정에서도 단기적으로 계속해서 이제 매수와 매도를 반복하면서 끌고 왔는데 이건 진짜 전부 다 시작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에이비엘바이오의 목표 주가 항상 여러분께 말씀드렸습니다. 이십만 원 이상이다 라고요. 왜냐? 시가총액을 십조 원을 넘을 수밖에 없는 기준이 있으니까요. 디날리 테라퓨틱스가 오조 원일 때, 누적계약 규모가 오조 원일 때 시가총액 십조 원을 넘어섰고요. 현재 에이비엘바이오의 누적 계약 규모는 육조 육천억입니다. 이거 너무 저렴합니다. 너무 저렴해서 미칠 지경입니다. 여러분이 수익 내셔서 저를 떠올리시길 바랍니다. 올라갈 수밖에 없는 종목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께 이 일정이 발표되기 전에 매수하면 올라가는 걸 보게 될 거고, 이 일정이 발표되고 나면 로슈의 임상 데이터이니까 잠시 쉬어가는 흐름이 나올 겁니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심지어 여러분에게 에이비엘바이오 급등 나올 때도 분할 매도에 대한 강조를 늘 드렸습니다. 그리고 조정이 나올 때도 제가 떨어지는 순간에 매수해도 괜찮지만 기왕이면 저랑 함께, 기왕이면 저렴하게 매수하자라고 말씀을 드렸죠. 맞아요. 그게 바로 팔월 사일인데요. 팔월 사일 칠만 천오백 원부터 매수를 해서 벌써 주가가 바로 제가 매수하자라고 한 다음에 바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떤 가격에서 매수해도 상관은 없어요. 다만 말씀드렸듯이 이 일정에 따른 매매 전략이 여러분께 꼭 필요할 겁니다. 그래서 말씀드렸듯이 직전에도 에이에이아이씨라고 하는 세계 최대 치매학회 일정 말씀드리면서 올라갈 이유, 언제부터 올라가는지, 그리고 조정을 받는다면 언제 조정을 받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특히 칠월 달에는 우리 추가 상장에 대한 일정도 있어서 너무나 간단 명료했죠. 그리고 앞으로는 이것 때문에 올라가게 되니까요. 그죠? 첫 번째는 삼공일 일상 타임라인 잘 발표 나온지 확인하고요.
그 다음에는 엠디에스 초록 제출 여부, 그리고 초록 채택 여부 확인하면서 두 번째 또 기대감을 우리가 이용할 거고요. 학회 직전에 최대한 또 저렴하게 또 조정을 나오는 그런 시기에서 우리가 보유할지 또 한번 팔았다가 매수할지 이런 시기별로 매매 전략을 구상해야 합니다. 제가 앞으로 하반기 내내 에이비엘바이오에 대한 방송 해드릴 건데요. 오늘 방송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영상을 보시면 공유 버튼이 있는데요. 어, 에이비엘바이오 주주분들께서요, 우리 에이비엘바이오 홍보대사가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떤 분이 제게 그러시더라고요. 댓글로도 있었는데요. 이 에이비엘바이오가 Grabody-B 본격적으로 성공을 시키면 이건 노벨상감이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정도로 파격적이니까요. 우리 다 함께 공유 주변에 많이 많이 해서 더 많은 사람들이 알 수 있도록 해봅시다. 댓글도 꼭 남겨주세요. 미봉석 너무 좋습니다. 에이비엘바이오 폭등 나옵니다. 라고 이렇게 파이팅 넘치는 댓글이요. 어, 앞으로 시기에 따른 핵심 일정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정말 중요한 일정이니까 꼭 메모해 놓으시고 앞으로 저와 함께 에이비엘바이오 큰 수익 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이 수익 내시는 건 제게 너무나 중요한 의미예요. 칠삼칠일 칠사오사 여기로 문자 남겨서 저와 함께 대응을 합시다. 물론 제가 방송을 할 때는요, 여러분이 좋아요와 구독과 댓글 많이 많이 남기시면 방송 우선순위가 되기 때문에요. 제가 매수할 때, 매도할 때 방송으로도 만나보실 수가 있어요. 다만 기왕이면 저렴하게, 기왕이면 내가 바쁠 때라도 중요한 매수 타이밍과 매도 타이밍 방송보다 먼저 받을 수 있다면 너무나 큰 도움이 되겠죠. 칠삼칠일 칠사오사 여기로 에이비엘바이오 이렇게 제게 꼭 문자 남기세요. 오늘 에이비엘바이오 영상 여기서 마칠 건데요. 우리가 앞으로 이 topline 발표 시작이다 라는 걸 알았죠. Topline 발표가 어떤 의미가 있는지, topline 발표 이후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 어떻게 주가가 오르고 내리고를 우리가 다 점검을 했습니다. 자, 앞으로 하반기 과연 어떻게 될까요? 단 한 번도 저점과 고점이 틀린 적이 없어요. 물론 언젠가 저도 틀릴 수 있겠죠. 다만 우리는 여기에 따른 주가의 변동성이 연결될 거라는 건 현명하기 때문에 알 수 있어요. 늘 이런 중요한 이벤트를 거치면서 에이비엘바이오가 상승과 하락을 반복해 왔거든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 건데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기 바라면서요. 네, 오늘 하루 마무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